안녕하세요. 올드빌리지 패밀리 여러분, 이다입니다. 올드빌리지 부처블락 오일 용량별 설명을 지금부터 드릴게요. 올드빌리지 부처블락 오일은 4가지 용량이 있어요. 제일 작은 거는 파우치 용량, 약 8mm 정도 되는 용량이고요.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내가 도마 오일을 한번 사용해 보고 싶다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공방을 운영하는데 교육용으로 교육생분들한테 나눠주고 싶다라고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용량입니다. 가정용 도마 하나를 앞뒤로 칠할 수 있는 용량이에요. 그 옆에 있는 거는 200ml예요. 200ml는 여기 보시다시피 뒤에 박스하고 같이 동봉이 돼서 나가고요. 집에서 가정용 도마를 약 20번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용량이에요. 안에를 보시면은 뚜껑을 이렇게 열으시면은 실리콘 캡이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캡은 뚜껑을 한 번에 열 수 있는 원터치 캡으로 되어 있습니다. 쭉 따라가지고 도마에 따라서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. 그리고 200ml는 특별히 저희가 실리콘 붓이랑 같이 호환이 되는데요. 실리콘 붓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안에가 실리콘으로 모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이 실리콘은 아이들 젖병 만드는 그런 실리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200ml 뚜껑을 열으셔가지고 이너를 빼시고 그리고 이 실리콘 붓을 돌리셔서 직접 도마에 뿌리신 다음에 펌핑 하시고 그리고 이 실리콘 붓으로 문질러 주시면 돼요. 네, 이 실리콘 붓 안에는 보시면은 4개의 구멍이 있는데요. 이 4개의 구멍으로 오일이 골고루 분사가 되고 이 실리콘 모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500ml는요. 도마를 약 50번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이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뚜껑 안에 이너 실리콘 캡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큰 용량은 대용량으로 내가 공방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업으로 하시는 사장님들은 이 대용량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200년 역사의 올드빌리지 부처블락 오일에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. 사용법이나 이런 것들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게시판에 남겨주세요.